안녕하세요. 자, 팔월 팔일 자, 장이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팔월 팔일이네요. 어, 오늘 팔팔한 날이네요. 자, 수익 내고 오늘, 어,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보니까 벌써 어느덧 만기 전날이네요. 만기 전날. 만기 전날 통상적으로 보면은 좀 고요했습니다. 좀 조용했습니다. 아, 지금 자, 일단 지금 시장을 매수로 보려고 그럽니다. 자, 매수로. 자, 지금 줄을 세워놓고 있는데 매수로 줄을 세워놓고 있는데, 자, 과감하게, 어, 따라가겠습니다. 자, 매수로 보는 근거는, 자, 우리가 이제 보는 가격이 지금, 어, 보면은 풋이, 어, 지금, 어, 이 점 팔팔이죠. 어, 이 점 팔팔 풋이 지금 붕괴하고 있고요. 그 가면은 콜이 이제 일 점 육팔을 가야 되죠. 이백구십칠에서 일 점 구팔을, 아, 일 점 육, 일 점 육팔을 간다고 보고, 어, 지금 자, 매수로 자, 따라갑니다. 그래서 자, 매수로 진입이 됐습니다. 어, 과감하게, 어, 따라갔더니 좀 밀리네요. 예, 뭐 밀리면은 어차피, 어, 매수장으로 보고, 어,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감하게, 어, 아침에, 어, 콜이 가면 일 점 육팔을 갈 것이다 보고 과감하게 매수로 따라 붙었는데 별로 그렇게 뭐 움직임이 없네요. 자, 별로 그렇게 움직임이 없어요. 예, 그냥, 아, 그냥 나와서, 어, 자, 밑에서 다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장이 의외로 조용하네요. 어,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일단 한 틱에 익청을 하고, 예, 밑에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이 점 오공짜리거든요. 이 점 오공, 삼백이, 어, 풋 삼백이 이 점 오공을 지금 붕괴를 하고 있는데요. 요 이 점 오공 보고, 자, 여기서 한번 매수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 점 오공, 저 풋이, 풋 삼백이 이 점 사칠이죠. 이 점 사구, 이 점 사구, 어, 이 점 오일, 예, 이 점 오일에서, 어, 자, 매수로 진입이 됐고요. 이제 여기에 빨간색이 들어와야 됩니다. 풋 삼백이, 어, 이 점 오공을, 어, 붕괴 줄 것을 기대하고 진입을 했는데, 어, 제법 많이 밀리네요. 어, 밀려도 지금 분홍선 아래죠. 어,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 생저 아래는 매수존. 그 지금 매수존이 되고 있습니다. 예, 매수존을 보고 장기를 추가를 했습니다. 예, 추가를 했더니 이제, 어, 올라오면은, 어, 추가한 것은, 어, 본청하고요.
예, 추가한 것은 본청하고요. 자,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자, 분홍선 아래죠. 자, 분홍선 아래. 아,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 생저 아래는 매수존. 예, 그래서 추가한 것은, 아, 일단 본청을 했습니다. 예, 이제 본청한 것 가지고, 어, 다시 또 밑에서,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추가 받으면 되겠어요. 예, 아직 지금 콜이, 콜, 어, 이백구십칠이 일 점 육팔을 가야 되는데 일 점 오구까지 갔습니다. 일 점 오구. 전면에 조금 남았다고 보고 왔어요. 지금 매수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저러나 참 장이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지금 한 시간이 넘어가는데 진폭이 영 점 팔공입니다. 에, 추가는 안 됐고요. 어, 장이 참 찡하네요. 자, 역시 만기 전날, 전날이라 그렇습니까? 오늘 장 시작 전에 오늘 만기 전날인데, 아, 만기 전날은 통상적으로 좀 조용했다 그랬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 폭풍전야다, 아, 어, 그러는데, 어, 의외로 장이 아주 조용합니다. 아, 영 점 팔공 진폭이, 아, 전혀 움직이질 않네요. 예, 이제 뭐, 이제 조금 수익 나나요? 아, 깝깝하리 정도로 지금 수익, 어, 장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참 깝깝하네요. 예. 정말로 깝깝하리만큼 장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제 고점만 가주면은 오늘 요, 요, 이걸로, 어, 한 큐에 그냥 끝이 나는데, 어, 올라갈 생각을 안 하네요. 자, 자, 이백구십팔 점 팔공, 오늘 고점이 이백구십팔 점 칠오죠. 어, 칠오, 칠오. 저, 역시 저 녹색선은 생명선 고가, 어, 생고 위에서는, 어, 매도존인데, 매도존에 보면 풋이 이 점 이팔이죠. 풋 삼백이, 어, 이 점 이팔로 저가를 딱 지금 지지하고 있는데, 어, 아주 그 폭이 지금 좁습니다. 이 점 이팔, 이 점 육팔. 아주 지금 좁은 폭에서 장이 지금 멈춰 있습니다. 예.
자, <laughs> 한 틱, 두 틱, <laughs> 지금 수익이 딱 갇혀 있습니다. 아, 전혀 움직이질 않네요. 야, 그래도 너무했습니다. 한 시간 육 분 칠 분인데 진폭이 영 점 팔공이라니. 어, 어, 이제 이, 예, 이, 이제 조금 움직이나요? 정말 정말 참 너무하네요. 그죠? 아, 정말 너무하네. 자, 요거 한번 딱 한번 고점 한번 딱 넘겨주면 좋겠는데. 자, 이제 네 틱, 네 틱 수익 나네요. 아, 영광스럽게 <laughs> 네 틱 수익 납니다. 아하, 자, 요렇게 힘이 없으면은요, 일단, 자, 일단 그냥, 예, 자, 안, 못 치고 올라가나요? 자, 못, 못 치고 올라가나요? 예, 그냥, 그냥 일단, 예, 일단 그냥, 자, 익청하고, 어, 익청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침에 십이만 칠천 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아이고, 이제, 이제 뭐 올라가네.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눌림을 주는데요. 어, 다시 한번 눌림 매수를, 어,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여기가 또 이제 이 점 오공, 풋 삼백에 이 점 오공짜리가 되죠. 자, 자, 분홍선은 생명선저가, 생저 아래는 매수존. 자, 일단은, 어, 분홍선 아래에 한 틱 아래에서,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네, 뭐 조금 내려주면은 지금 뭐, 어, 분홍선 생저값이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오면은 뭐 이 점 팔팔짜리에서, 어, 추가하겠습니다. 아, 콜 이백구십오가 이 점 팔팔. 아우, 예. 쭉 밀어주네요. 예, 그러면은, 자, 쭉 밀어주는데, 어, 저거도 이 점 팔팔짜리도 있고요. 자, 생명, 생저값은 이상이 없고요. 쌍매수존이 됩니다. 예. 아, 예, 내려주면 쌍, 쌍매수존이 됩니다. 아, 예, 그래서, 자, 추가로, 자, 추가로 진입했습니다. 쌍매수존을 보고요. 예, 지금요, 보면 분홍선, 빨간선, 어, 두 생저값 아래죠. 예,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어, 쌍매수존. 어, 자, 쌍매수존입니다. 어, 빠져주면 하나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쌍매수존이고요. 예. 어, 갑자기 여기서 쭉 밀어버리네요. 예, 밀어도 매수존입니다. 지금 값이 전혀 지금 변하지 않습니다.
예, 뭐 올라오면은, 어, 일단 추구한 거는, 어, 본청하기로 하고요. 전혀 값이 변함이 없습니다. 어, 만일에 지금 저점을 다시 준다면은 매수 안 하신 분들은 매수를 하세요. 쌍매수존입니다. 예. 그래서 추구한 것은, 어, 이제 본청을 했고요. 본청한 걸 가지고 저도, 어, 직전 저점에서, 어, 기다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한 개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이제 수, 수익을 보도 일단은 뭐 분홍선 위로는 올라오겠죠. 어, 요것이 이제 매수존의 원리죠. 생저. 어, 저기 두 개 다 해당될 때 매수존이 저것이 바로 쌍매수존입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죠. 어, 특히, 특히 자금력이 약하신 분들, 어, 단기약이신 분들은 저렇게, 어, 매수존도 기다려야 되지만서도 저렇게 쌍매수존에, 어, 해당될 때 진입하면은 틀림없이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쌍매수존 구간이니까요. 예, 조금 올리겠습니다. 예, 조금 올려서 자, 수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자, 가격적으로도 괜찮아요? 어, 예, 이제, 예, 아, 예, 좋습니다. 자, 십오만 원, 제가, 십, 십오, 이십만 원, 어, 예, 이십, 예, 이십만 원짜리네요. 이십만 원. 자, 자, 이십만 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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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이 됩니까? 자, 이십만 원, 예, 그래서 이십만 원, 자, 이 층이 돼가지고요. 삼십일만 이천 원, 자, 수익을, 어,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요. 분홍선, 빨간선은 생명선 저가, 생저 아래는 매수존이죠. 아무리 내려가더라도 자기값 이하로 올라온다. 두 개 다 해당될 때는 쌍매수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죠. 예, 그래서 오늘 쌍매수존도 오늘 보고서, 어, 오늘 수익을, 어, 확정을 지었습니다. 예, 아, 또, 어, 다시, 어, 내려와 있는데요. 자, 여기가 이제 이 점 팔팔짜리입니다. 이 점 팔팔. 아, 콜 이백구십오가, 아, 기준가 이 점 팔팔을 지지하면은, 어, 지지를 보고요. 이 점 팔팔. 요 이제 요 빨간 이 점 팔팔에, 아, 빨간색이 들어와야 요 매수는 성공합니다. 아, 지금 이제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죠. 예, 생저 아래는 매수존. 매수존에 이 점 팔팔.
가격이 있으니까 이제 이 가격은 바로 금상첨화 자리입니다. 금상첨화, 화. 아, 수급도 생명선도 매수인데 가격도 이제 매수를 하라는 자리죠. 이 점 팔팔. 그래서 이 점 팔팔 매수존에서 이 점 팔팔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저기 이제 빨간색이 들어와야 됩니다. 빨간색만 들어오면은 자, 이 매수는 성공합니다. 찡하네요. 찡해. 진폭 일 점 영입니다. 아, 에? 자, 자, 현재는 지금 매수존입니다. 매수존에 이 점 팔팔. 자, 가격을 받습니다. 아, 저 이 점 팔팔에 빨간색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 점 팔칠. 그죠? 이 점 팔칠. 예, 참 찡하네요. 에, 자, 이 점 팔칠. 지금, 어, 콜 이백구십오입니다. 어, 저기 이제 매수존에 저는 이제 가격이 있을 때는 참 좋은 자리죠. 예, 이 점 팔팔에 이제 빨간색만 들어와 주면 되겠는데, 아, 그렇게 쉽게 안 들어오네요. 어, 장이 의외로 참 찡하, 찡합니다. 아, 저는 여기 있으면 한 네 틱만 수익 내면은, 한 네 틱만 수익 내면은 사십만 원 되죠. 어, 예, 사십만 원 되네요. 자, 올라옵니다. 예. 뭐, 한 사십만 원만 수익 내죠, 뭐. 예. 자, 어허, 어, 예. 자, 그래서, 자, 입평을 해가지고요. 어, 사십만 오천 원, 자, 오늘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저는 이제, 어, 더 이상, 어, 진입하지 않고 나머지 시간은, 어, 교육과 리딩으로 임하겠습니다. 신청을 했더니, 어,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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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까지 오고 있네요. 자, 오늘 역시 만기 전날인데요. 장이 참 찡합니다. 어, 진폭 일 점밖에 안 되네요. 자, 오늘 이제 수고하셨고요. 저는 이제 나머지 시간은, 어, 교육과 리딩으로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만기날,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준 시장에 감사드리고요. 자, 회원님들 끝까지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대표님께서 도전한국인 대상을 수상하게 되셨습니다. 도전한국인 대상 박성철 축하드립니다. 네.
같이 찍으세요. 같이.
어, 금융의 어, 선물 옵션 실전 매매의 대표 박성철입니다.
네.
어, 제가 좋아하는 티비 프로가 있는데요. 어, 달인이라는 프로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 분야에서 꿈과 희망을 가지고 도전하면은 그런 달인이 되더라고요. 우리 금융, 어, 이 재테크 분야가, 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저는 매도존, 매수존이라는 걸 개발해가지고 누구나 쉽게 재테크를 할 수가 있는, 어, 그런 시스템을 개발해 놓고 지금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어, 이천십팔 년도를 도전하는 한국인 대상을 수상을 했지만서도 내년 후년에는, 어, 대한민국을 빛낸, 어, 도전 한국인 상을 받았으면은 그 상에 도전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